요금 오백 원이 결제되었습니다.
행복의 기록 남기는 쏘믹스 여행. 이젠 나의 이야기를 시작하려 해.
안녕하세요, 쏘믹스입니다. 무슨 무슨 오천 원 같은 오천 원 같은 소리 하고 있네.
소름 같은 소리 하고 앉았네. 이 구독인가?
자, <laughs> 구더기.
내가 좀, 좀 더 더 친했으면 저리 꺼져 했다.
야, 구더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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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더기. 자, 구더기님, 제 내일 일 등 하는 사람한테 세 명이 만 원씩 붙여주는 걸로. 그래서 그분은 뭐 치킨을 아름답게 삼만 원짜리 비싼 거 하나 드시면 되겠어요?
네네.
자, 그렇게 하는 걸로. 자, 내일 화이팅.
이렇게.
자, 영상 찍었어요.
넹.
난 졌어요.
자, 바, 바로 붙이세요.
떼어먹기 없어요.
내 거.
띄어먹지 마세요.
네.
십일월 팔일 영흥도 바다 일어났습니다. 마지막 쭈갑 다녀오겠습니다. 이야, 크네, 용수야. 요자. 아우, 이야스. 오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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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메. 어, 바람, 바람, 바람. 오, 웬일이니? 사이즈 봐, 미쳤어. 언냐. 어, 미쳤나봐. <laughs> 와. 와, 대박. 아, 기분 좋아졌어? <laughs> 뭐야? <laughs> 아, 아, 너무 차이 나는데? 어머, 웬일이야? 어. 아, 너 일로 가니? 어머, 야, 나 어떻게. 아, 다리 겁나 웃겨. 너 다리 그렇게 돼 있냐? 야, 역시 국방이다. 국방을 계속 할 걸 그랬어. 어, 안 돼서 다시 국방으로 갔어.
어우, 돌까지 들어가지고, 씨.
바람이 속삭여 날 부르는 소리, 파도는 춤추며
돌쭈? <laughs> 돌까지 들어서 갑인 줄 알았네. 아, 잘 나와. <laughs> 쭈꾸미가 잘 나온다. <laughs> 꾸미, 꾸미. 어메! <laughs> 빠졌어. 아, 갑이야. <laughs> 엄마! <laughs> 아니, 이거 쭈, 이거 쭈꾸미 내 거라고 지금 갑이 나한테 쏜겨?
날 위로하네. 그 순간에 살아 난 충분히 행복해.
이놈의 쭈. 쭈.
낚시줄 던져봐도 꼴찌에서
쭈꾸미 선물로 다 받았습니다.
바다를 느끼며 오늘을 살아 행복의 기록 남기는
꽉 찼어. 아, 아이스박스. 너무 조그만 거 가져왔나봐. <laughs> 얼음 들어갈 자리가 없는데? 헐.
네, 고생하셨습니다.
고생하셨어요.
네, 고생 많으셨습니다.
수랑.
방송이 다 끝난 거야,
어. <laughs>
그다음에 막 나간 사람들
바로 가야지.
바람이 속삭여 날 부르는 소리, 파도는 춤추며
입항. 다른 배로 이동합니다.
나를 반기네.
두 번째 배, 두 번째 수랑.
빈손이라도 좋아 맘 가득 채워.
이제 해가 지려고 하는데 수랑합니다.
낚시줄 던져봐도 황이라 해도 만쿨을 꿈꿔도 어복이 없어도 바다를 느끼며 오늘을 살아 행복의 기록 남기는 바다 여행.
아, 씨, 드디어 하나 있네. 젠장할. 아우, 진짜.
햇살은 반짝여 나를 감싸 안고 물결은 미소로 날 위로하네. 그 순간에 살아 난 충분히 행복해. 낚시줄 던져봐도 광이라 해도 만쿨을 꿈꿔도 어복이 없어도 바다를 느끼며 오늘을 살아 행복의 기록 남기는 바다 여행.